안녕하십니까, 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장마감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금을 모으고 기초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칠십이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아, 채널 영상이 아니고요. 커뮤니티 제가 열어놨습니다. 아, 영상에는 댓글을 닫아놨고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댓글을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많이들 안 하시고 계시는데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좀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네, 어, 영국이 총선을 이 주 앞뒀네요. 그래서 총선 때문에 예, 금리를 이제 동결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팔월 인하 기대하는데 그럼 봐야죠. 그 다음에 미국도 지금 폭염이 아주 장난이 아닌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거 상당히 영향을 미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씨비에서 유로존의 부채 감축, 이거 할 수 있겠나요? 네, 저는 좀 퀘스천인데, 그래서 앞으로 이 부채 문제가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도 상당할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예, 해외 증시 쪽 보시면, 에, 지난주에 그 실업보험 청구가 사상 최고치였나 봐요. 그래서 감소 전망이라는데 요거 잘 보셔야 되고, 미 증시 고평가 맞다. 다만 거품 붕괴는 아니다. 글쎄요, 이것도 지나봐야 되는 거죠. 보시고, 자, 우리나라 국채 삼 년물입니다. 지금 아래 꼬리를 달면서 지금 전 저점에 지금 이렇게 다가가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국채 금리 방향이 어떨까 좀 잘 보셔야 되고, 지금 몇 중 바닥이냐, 상당히 지금 여기가 의미 있는, 어, 가격대죠. 자, 십 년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지금 삼 점 이육 퍼센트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걸 왜 잘 봐야 되느냐, 요거 하나 설명을 드리고, 자, 어, 요게 이제 금리고요. 금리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가면 증시가 금리 내려가면서 증시가 올라가고 또 내려가고 다시 올라가는, 네, 금리에 영향을 받는 게 증시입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지금 미국 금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증시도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미 증시는 일단 멈췄습니다. 아, 미 금리는 십 년물 금리, 그래서 사 점 이오 퍼센트고요. 우리나라는 삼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요 관계를 잘 보시고요. 앞으로 어, 금리 동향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매매 동향을 보시면 삼 년물은 어, 조금 이제 줄기 시작했네요. 오늘부터 아주 눈곱만큼 많이 사다가, 자, 십 년물 보시면, 네, 십 년물은 계속해서 많이 사들어가는 입장이죠. 이거 잘 판단하셔야 됐고, 그 다음에 달러 선물, 저 환율이 지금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예, 계속해서 지금 사고 있죠. 상승에 배팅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잘 보셔야 되는 입장이고, 자, 에이디알 값, 네, 조금 좋아지려고 하는 듯한 모습만 보이고 있고요. 지수는 안 그렇습니다. 네, 선물 갖고 지금 장난치고 있는데요. 네, 코스닥은 지금 계속해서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이 상황 잘 좀 체크하시고, 어, 그 다음에 환율에 비해서 코스피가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다. 이유는 네, 국채 금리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환율만 따지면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고요. 금리를 보면 금리를 따라가는, 반대로 가는, 예, 그런 상황이고, 자, 빅스 상황도 지금 만만치 않죠. 지금 바닥권인데, 예, 조만간 턴할 기미가 보일 것 같고요. 자, 지금 오늘 끝난 거는, 어, 이천팔백칠인데, 예, 고점을 일단 넘었어요. 그래서, 어, 요 선, 예, 요것도 이따 좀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기가 고점이고 저점이고 되돌림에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근처까지 와 있습니다. 상당폭 올라왔죠. 오십 퍼센트를 돌파해서 지금 거의 와 있고요. 어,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얼마냐면 육천팔, 아, 이천팔백육십사입니다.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지켜보면서, 어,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동평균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고점을 넘으면서 살짝 overshooting이 나오고 있는 상황. 예. 그리고, 어, 이백 주와 백이십 주의 데드 크로스 이후에 또, 어, 수급이 들어오면서 살짝 올라가는, 근데 요거는 가짜 상승임에 틀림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백이십 개월 선 아주 중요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에, 다른 역사를 분석해 보면 알에스아이 오십칠이고요. 반등이 좀 세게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평균 고점 대비 한 오십 퍼센트 넘게 빠졌기 때문에 이건 반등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현재 킬러 C가 완성이 될 줄 알았는데, 에, 지금 예, 국채 금리 때문에, 국채 금리 때문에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A파, B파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예, 조만간 그러면 반등이 세면 셀수록 어떻다? 내려가는 폭은 더 셀 것 같다. 그러면 세 가지 시나리오, 그래서 천육백오십팔, 천사백오십, 구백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 고점, 저점, 되돌림. 자, B파가 이게 조정파동인데요. 상당히 까다롭죠. 예, 작년 팔월과 시월 달에 요때 구간, 요 구간에서 내려오다가 여기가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서 금리가 낮아지면서 어떻게 돼요? 유동성이 들어와서 지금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천팔백육십 대까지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앞으로 시장에 어제도 말씀을 드렸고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미국 선거 때문에 죽기 살기로 지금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거의 후과죠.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황이 생기고 있고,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셔야 된다. 그러면 조만간 큰 변곡이 올 것이고 그 변곡에 따라서 우리는 철저히 대비해야 된다. 자, 그런데 보시면 금값은 올라가고 있거든요. 보이시죠? 네, 저점을 잡고요. 네, 저점을 잡고 금값이 슬슬 올라가고 있고, 안전자산이고 헤지형이고 은도 마찬가지라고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다시 올라가는 상황, 네, 대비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환율은 천삼백팔십사 원 아주 상당히 세죠. 그래서 상승에 대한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대세 상승으로 가는 모습이다. 조심하자. 지금 상당하죠. 여기 그래서 곧 전고점 천사백사십 원 돌파할 수도 있다. 조심하자. 그래서 환율과는 좀 더 어, 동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증시입니다. 지금 현재. 그죠? 증시도 오르고 환율도 오르는 진짜 기, 기이한 현상이 발생이 되고 있고요. 자, 오늘 매매 동향은 개인 오천육백억, 외국인 사천칠백억 샀고 기관은 조금 사는. 네. 그래서 오늘 선물, 네, 조금 외국인 사고 개인 사는. 그러니까 개인은 지금 반대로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상해, 예, 약보합, 항생 약보합, 그 다음에 미 선물지수 살짝 강보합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금융투자에서 프로그램 매수 들어왔고요. 자, 추이를 보시면, 네, 삼 거래일, 예, 유월 십이일부터 계속 사네요, 외국인들이. 근데 뭐 사는, 사는 것이, 자, 코스닥은 팔고 있고, 자, 차익이냐? 아니네요. 비차익이냐? 그것도 아니네요. 비차익 쪽에 좀 들어왔네요. 그죠? 그죠? 비차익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뭐죠? 예, 어, 지수하고 큰 상관없는 배정된 물량이 들어온 것 같다. 자, 선물, 예, 많이 줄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콜 매도, 자, 풋 매수.
자, 풋 콜을 많이 안 사고요. 풋을 많이 사는 거는 지금 뭔가 좀 변화가 있는 거죠. 풋콜 옵션에서. 자, 미니 많이 팔고요. 선물 대신에 미니 선물 약 한 십분의 일 정도 되는데 가격이, 네, 많이 팔고 있네요. 주식 선물 좀 샀고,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은 선물 갖고 장난을 치고 있다. 자, 투자 일자를 보시면, 네, 그래서 많이 안 사죠, 그죠? 네, 거래량도 많지 않고, 증시 자금이 지금 문제인데 왜 문제냐? 네, 이십조 천구백억입니다. 살벌하죠? 네, 그래서 지금 개인들이 융자 잔고가 지금, 예, 반등 최고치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게 위험 신호죠. 예, 위험 신호. 예, 빚내서 투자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상당히 안 좋은 신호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일 점 칠 퍼센트. 자, 그럼 오늘 네, 외국인 기관 팔았고요. 어제부터 외국인들 팔기 시작했죠. 개인은 좀 사고. 그럼 어디서 샀느냐? 고점에서 사는 거예요, 지금. 고점에서. 예, 다시 개인이 사는 요 이틀 동안 보시면 오십만 주와 십구만 주. 근데 요거를 팔았어요, 외국인이. 어디서? 고점에서. 그러면 요거와 엔비디아는 거의 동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하루 늘렸죠. 예, 살짝 반등을 주는 척 하면서, 자, 지금 고점 형성을 하고 있죠. 네, 지표들 잘 보세요. 고점. 조만간 조정이 들어올 겁니다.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영 점 사구 퍼센트. 예, 보시면 외국인 샀고, 개인, 기관 샀고, 개인이 팔았죠. 자, 그럼 개인이 팔면서 얘네들이 산다? 거래량 많나요? 안 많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예, 도치 캔들이 떴습니다. 하나, 둘. 자, 내일도 봐야 되겠죠. 그 다음 주도 보고. 그러면, 아, 삼성전자가 지금 못 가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그래서 이번 달 살짝, 어, 들어오는 상황이지만 좀 더 지켜보시면서 거래량, 어, 봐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코스피도 여기 살짝 넘었죠. 네. 그러면, 자, 고점을 형성할 겁니다. 요거 잘 보시고요. Head and shoulder 큰 거 맞는데, 예, 이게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자, 그 다음에, 네, 코스피죠. 그러면 여기, 자, 알에스아이, 윌리엄 퍼센트 D, 엠에이씨디. 그래서 앞으로 얘는 며칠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엘에스 알 스퀘어도 요 세 지표는, 예, 단기 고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의하시길, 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어, 여기서 제가 삼 일에서 오 일, 아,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코스닥은, 네, 키 C의 삼 파, 킬로 C입니다. 조심하셔요. 못 가고 있죠, 계속. 신기하죠. 네, 그래서, 자, 콜 옵션, 자, 그 다음에 풋 계속 땅굴 파고 있고요. 자, 여기서 제가 지지와 저항 삼 일 말씀을 드렸는데, 예, 마지막 땅굴을 팠습니다. 자, 바닥이고요. 자, 여기도 지금 바닥권을 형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조만간 요 바닥은 삼 일에서 오 일 또 지켜보시죠. 지지는 이제 없어졌고, 그래서 여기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어, 턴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점에서 지금 네, 고점을 형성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자, 저항이 아니고요. 이건 제가 지우겠습니다. 삼에서 오 일 정도 지켜보시면 이제는 이게 반등 고점이 되지 않을까. 요겁니다. 고점, 저점, 되돌림, 예, 고점을 형성을 하고 내려오는, 거래량이 안 들어와요. 가짜 상승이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kospi 이백입니다. 마찬가지예요. 거래량 안 들어오면서 지표들은 다 고점을 얘기하고 있다. 에, 잘 보시고요. 그래서 내일 하루와 다음 주 진행 상황을 보시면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여부가 결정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천오백 계약 외국인들 샀는데요. 큰 많은 양이 아닙니다. 보시고요. 그래서 자, 반등 고점 만들었죠. 네. 그래서 삼백팔십칠 점 구, 예, 그래서 하나의 반등 고점을 만들면서 자, 지표들이 이제 고점을 형성을 했습니다. 네, 조만간 변화가 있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제가 늘 말씀을 드린 달러 표시 코스피를 보시면, 네, 어떻습니까? 달러 표시 kospi, 예, 못 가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살짝 이제 상승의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데, 요거는 몇 주 더 지켜보시죠. 네. 그 다음에 자, 매매 동향 포지션 분석을 보시면, 자, 지금 개인들은 자, 물량이 많지는 않아요. 구천칠백 계약, 예, 예, 하방 포지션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현물은 놔두시고, 기관을 보시면, 자, 기관은 확실하게 하방 포지션이죠. 이만 육천 계약. 음. 자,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네, 삼만 육천 계약 매수 상승 포지션입니다. 유월 말까지 일단 보시죠. 그럼 외국인들이 이제 포지션 어떻게 잡을지가 확실하게 나오는데, 아무튼 미국 시장의 변화에 의해서 우리나라 시장, 특히 우리나라 금리, 우리나라도 국채 금리 십 년물 잘 보시면서 어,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십 년물 국채 금리가 다시 상승한다면 주식시장은 조정을 받을 겁니다. 공부하시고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각자 알아서 책임지고 투자합니다. 제 영상은 참고만 좋아요, 구독, 구독 알림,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